괴로움을 동반자로 삼으라. 인생이 자꾸만 꼬여서 괴롭고 답답한가? 지금이 인생에서 최악의 순간인가? 괴로운 일들이 몇 가지씩 겹쳐서 혼란스러운가? 잘 되었다. 지금이 바로 삶의 경이로운 반전이 시작될 시점이다. 내 생에 가장 큰 공부가 곧 시작될 것이니 정신을 바짝 차리고 주의 깊게 삶을 지켜보라. 이럴 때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느냐고 고민만 하지 말고 주의 깊게 마음을 지켜보라. 내 앞에 펼쳐지는 삶을 해석하거나 분별하지 말고 전체적으로 지켜보라. 지켜보는 관조가 예민해지고 깊어지는 순간 마음의 메시지를 듣게 되거나 혹은 불현듯 어떤 생각이 떠오를 수도 있다. 기도나 절을 하고 싶을 수도 있고 아니면 무언가를 저질러 볼까 하는 생각이 일어날 수도 있다. 그렇다면 그렇게 하라. 주의 깊게 지켜보면서 매 순간 주어진 삶을 살라. 운이 좋다면 삶의 엄청난 기적이 일어나는 순간을 놓치지 않고 알아챌 수도 있다. 기적은 아주 사소하게 우리 삶에 등장한다. 진리도 변화도 깨달음도 그렇다. 언제나 정점을 지나는 일은 놀라울 만큼 조용하고 차분하고 미세하게 다가온다. 어쩌면 우리 삶에 엄청난 진리가, 부처가, 신이 봄바람 불듯 살며시 왔다가 살며시 몇 번이고 우리 존재를 스쳤을 터이다. 때문에 깊이 있게 삶을 지켜보아야 놓치지 않을 수 있다.
이처럼 진리는 삶의 역경과 혼란을 타고 온다. 삶이 비탈진 내리막에서 부딪혀 내동댕이 쳐지고 있을 때 도리어 삶의 획기적인 변화가 소리 없이 찾아온다. 이처럼 위험과 역경은 우리를 더욱더 내면 깊은 곳에 뿌리 내리게 하고 존재의 심연에 이르게 해주는 영적인 동반자요 도반이다. 역경이 없고 순경만 있는 삶이란 그 자체가 곧 가장 큰 역경이다. 우리의 삶의 역경과 순경, 평안과 불안, 긴장과 이완이 반복되는 것은 감사하고 당연한 일이다. 그것이 삶의 속성이요 진리의 모습이다. 우리는 다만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된다. 좋고 나쁨, 집착과 미움으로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오면 오는 대로, 가면 가는 대로 그저 받아들이면 된다. 불안과 위험을 버리고 행복하고 순탄한 삶만을 바란다면 그때부터 삶은 그대를 외면할 뿐더러 심지어 파멸시켜 버릴 것이다. 그런 사람은 삶을 온전하게 살아낼 수가 없다. 온전한 삶이 그대를 비켜가기 때문이다. 사실 수행의 길, 명상의 길, 영적인 구도의 길이라는 것 또한 괴로움이 없고 항상 즐거움만 있는 길이 아니다. 어떤 사람들은 명상을 하면 괴로운 일과 장애가 사라지고 항상 즐거운 일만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하곤 한다. 그러나 오히려 구도의 길에는 온갖 가시밭길이 놓일 수도 있고 일반인보다 더 큰 아픔과 좌절, 슬픔을 겪어야 할 수도 있다.
아픔과 괴로움에 대항해 싸우거나 도망치려 하지 않으니 오히려 그들이 물밀듯 밀려올 수도 있다. 그러나 그것은 구도의 길을 돕기 위한 법계의 배려요 신의 사랑이고 부처님의 자비이다. 지혜로운 이는 아픔과 좌절 속에서 부처님의 자비로운 이끔과 신의 사랑스러운 도우심을 본다. 때때로 구도의 길을 걷는 이들은 자신을 단련시키기 위해 일부러 괴로운 상황을 만들어내기도 한다. 그렇게 함으로써 자신을 더욱 공부의 한가운데로 몰아넣고 자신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괴로운 상황 속에서 자신의 마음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지켜본다. 실제로 티베트에서는 수행을 시작하기 전에 괴로움을 청하는 축원을 암송하기도 한다. 수행을 통해 지혜와 자비, 인내와 정진을 성취하는 것이다. 우리의 삶 앞에 펼쳐지는 괴로움에 아파하고 좌절할 필요가 있는가? 오히려 그때를 소중한 공부의 기회로 삼아야 한다. 내 삶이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내 정신의 지평이 한층 넓어질 수 있는 소중한 기회로 여겨야 한다. 물론 즐거운 일도 마찬가지다. 괴로움이 공부의 재료이듯 즐거움 또한 공부의 재료가 된다. 즐거움이 오더라도 거기에 집착해 더 많은 즐거움을 쟁취하려 애쓸 것도 없고 고행을 위해 즐거움을 모두 내다 버릴 필요도 없다. 즐거움이 오든 괴로움이 오든 그것은 한 줄기 바람이 내 존재 위를 스쳐가는 것에 다름 아니다. 그것은 즐거운 것도 괴로운 것도 아닌 어떤 인연이 잠시 오고 가는 것일 뿐이다. 그러니 들뜰 것도 가라앉을 것도 없는 것이다.
언제나 우리의 인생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 뿐이지 좋은 일이나 나쁜 일이 일어나는 법은 없다. 이 모든 어떤 일들은 항상 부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사랑으로서 내 존재 위에 살며시 내려앉았다가 인연이 다하면 살며시 돌아갈 뿐이다. 내 삶에는 괴로운 일도 즐거운 일도 없다. 다만 심심한 일상의 어떤 일들이 우리를 돕고 정신의 지평을 넓혀주기 위해 꿈이나 환영처럼 잠시 왔다가 갈 뿐인 것이다. 삶을 조정하려 들지 말라. 삶을 내 방식대로 통제하려 들지 말라. 내가 원하는 삶만을 살고자 애쓰지 말라. 그런 삶은 없다. 내 앞에 일어나는 삶은 무조건 조건 없이 받아들이라. 좋고 나쁜 것을 분별하여 선택적으로 받아들이지 말라. 안정적이고 평탄한 삶만을 추구하려는 생각이 모든 문제를 부른다. 순탄한 삶만을 바라는 생각이 도리어 순탄하지 못한 삶을 만들어낸다. 고정된 생각이 많을수록 생각했던 삶과는 점점 더 멀어지고 만다. 이러이러한 삶을 살아야겠다는 모든 생각을 놓아버릴 때 삶은 저절로 본연의 길을 걷게 된다. 편안함을 갈구할수록 더욱 불편해지고 안정을 갈구할수록 삶은 더욱 불안해진다. 편안과 안정에 대한 욕구를 놓아버릴 때 비로소 삶은 순조롭다. 명상적이고 선적인 삶은 고난과 역경, 좌절 속에서도 피어나는 꽃봉오리 의미를 깨닫는 것이다.
보통 사람들은 삶에서 어떤 문제에 부딪혔을 때 그 겉에 드러난 표면적인 상황만을 보기 때문에 쉽게 상처받고 좌절하며 괴로워하지만 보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이는 문제의 심연에서 피어나는 의미를 지혜롭게 관찰하곤 한다. 언제나 난관은 우리를 돕기 위한 자비와 사랑이라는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노크한다. 극단적인 좌절과 고통이 오히려 극적인 기쁨이나 삶의 대전환이 되는 경우가 있지 않은가. 최악의 상황에서 인생을 포기하려던 사람들의 기도를 들은 적이 있는가. 절망의 나락에 빠져 있을수록 그곳에서 빠져나오려는 에너지가 최고조에 달한다. 그리고 그 에너지가 단번에 그 상황을 바꿔놓을 수도 있다. 극과 극은 언제나 가깝다. 그 둘은 서로 다른 극단이 아니라 다만 에너지의 다른 흐름일 뿐이다. 에너지의 흐름을 살짝만 바꿔도 그 순간 삶은 경이로운 반전이 시작된다. 그렇기에 최악의 괴로운 삶은 곧 최고의 행복과 가깝다. 그 둘은 먼 발치에 선 적이 아니라 어깨동무를 하고 있는 길벗이다. 살짝 고개만 돌려도 언제나 눈빛을 나눌 수 있다. 보통 사람들이 삶에서 난관에 부딪혔을 때 해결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다. 첫째는 회피, 둘째는 투쟁이다. 회피는 괴로움과의 대면에 대한 두려움이다. 괴로움을 피해 도망칠 곳을 찾으려고 애쓴다. 그러나 다른 관심사나 일을 찾아 나서면 잠시는 그 문제를 잊은 듯 해도 사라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인연을 만나면 다시 되살아난다.
또 어떤 사람은 괴로운 문제를 어떻게든 이겨보려고 애쓴다. 괴로운 문제와의 투쟁을 선포한다. 괴로움을 향해 화를 내보기도 하고 기도나 수행을 통해 이겨보려고 애쓰기도 한다. 물론 전자보다는 조금 더 나은 방법일 수도 있겠지만 이 방법 또한 그리 좋은 방법은 아니다. 기도나 수행은 문제를 없애고 문제와의 투쟁에서 승리하기 위한 무기가 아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들은 몸이 병들었을 때 그 부분을 창으로 찌르고 칼로 자르는 상상을 하면서 병이 사라지기를 바라기도 하고, 어떤 수련단체에서는 몸이 있기에 괴로움이 있는 것이라며 몸을 없애야 한다는 논리를 내세워 몸을 해치는 각종 방법을 동원해 상상으로 몸을 죽여 없애라고 권하기도 한다. 이 두 방법은 모두 지혜로운 중도의 길이 아니다. 부정하면서 회피하는 것이나 투쟁을 통해 이겨내려는 것 모두 극단의 방법일 뿐이다. 삶에서 부딪히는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지혜로운 중도의 길은 회피하거나 투쟁하는 양극단을 떠나 있는 그대로 내버려 두고 가만히 지켜보는 것이다. 아픔이 오면 아픔이 오도록 그저 내버려 두라. 아픔이 내 존재 위를 스쳐 지나가도록 그저 놔두고 어떻게 왔다가 스쳐 지나가는지를 무견히 바라보기만 하라. 아픔을 나와 둘로 나누어 놓고 나면 아픔으로부터 도망치거나 아니면 싸워 이기거나 둘 중 하나의 방법을 쓸 수밖에 없다.
하지만 아픔을 나와 둘로 나누지 않고 내 존재의 일부분으로, 내 삶과 하나로 가만히 포개어 놓고 나면 더 이상 아픔과 싸우거나 도망칠 필요가 없음을 깨닫게 된다. 이것이 아픔과 괴로움, 좌절을 다루는 중도적인 수행 방법이다.